어, 아, 아빠한테 와. 어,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잘하네. 어, 왜? 맞아어그 다음 장에 더 해. 그 다음 no, 장. 에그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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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다음 장. Next page. No. Next page. Next page. 할수 있어. 어, oh, next page. 알았어, 알았어. Yeah. See 이거 봐, 세리 혼자서 걸어 다니잖아 이제. 세리 이제 다 컸어. 세리 다 컸어. 혼자서 막 걸어 다니네. 혼자서. 아빠 지갑은 뭐 쳐다봐. j 이거 달러들이야. 이거 이거 이거